사십일 번 도형의 평행이동. 자, 그러면 직선을 지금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 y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한 직선의 방정식이 얘래. 그때 k의 값 구해달래요. 천천히 해봐야죠. 자, 우리 점처럼 그냥 빼기 일 하면 안 돼요. 자, 우리 이거 증명은 수업 시간 했고, 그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일을 하면 x에 x 플러스 일을 대입해야죠. 그리고 y축 방향 삼이면 y자리에 y 마이너스 삼을 대입해야겠지. 그럼 얘를 정리하면 x 마이너스 사와이 플러스 일 플러스 십이니까 플러스 십삼에서 일을 빼니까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이 k는 십일. 자, 이렇게 정리하고 오 번도 가볼까요? 자, 그럼 이제 바로 해볼게요. 여기에 x 마이너스 a를 대입하라는 걸 거고, y축 방향 마이너스 오라는 건 y에 y 플러스 오를 대입하라는 거겠죠. 자, 그럼 얘가 일, 영을 지난데 대입해주면 바로 정리가 되겠죠. 자, 그럼 이 곱하기 일 마이너스 a 플러스 삼, y자리 영이니까 오 마이너스 팔은 영이죠. 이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칠은 영. 그럼 이에이는 구니까 a는 이분의 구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육 번 가볼까요? 자, 직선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 y축 방향 a만큼 이동한, 이동을 하면 얘랑 일치한대요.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x자리에 마이너스 이면 플러스 이를 대입하고 y자리는 a만큼이니까 마이너스 a를 대입해 주는 거죠. 자, 그럼 얘가 삼 엑스 플러스 y, 여기 육 플러스 일 하면 칠이죠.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칠은 영. 자, 이렇게 정리할 수 있고, 이게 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a 플러스 칠은 십이가 되고, 그럼 a는 마이너스 오가 되겠네요. 자, 그럼 이 평행이동에 의해서 마이너스 사 콤마 일이 이동하는 좌표를 구해달래. 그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고 y축 방향 a를 이제 알죠? 그럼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오. 그러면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사가 마이너스 이 되니까 마이너스 육, 일이 마이너스 오 되니까 마이너스 사. 그래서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죠.